오늘 이렇게 금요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새해가 이제 시작되었는데 여러분 삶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으신지요? 계획하셨던 일이 술술술술 이렇게 잘 풀려서 그렇게 지금 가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삶이 너무 팍팍하고 힘들어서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여러분 사실 오늘같이 추운 날에 목이 마르십니까? 뭐 생수가 마시고 싶으십니까? 라고 묻는다면 별로 실감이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이 만약 팔월 삼복더위의 날씨라고 가정을 한다면 내 삶의 지금 정황을 생각하면서 내 심령을 시원케 해줄 그런 생수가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느끼고 여러분 이 말씀을 읽는다면 조금 더 은혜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사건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께서 여인을 만나신 사건이었고 예수님께서 물을 달라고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고 그 여인에게 필요한 것, 예수님이 물을 달라고 하셨지만 사실은 그 여인에게 필요한 것 역시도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였다는 사실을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란 제목을 가지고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살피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그 수가라는 동네에 도착하셔서 이제 야곱이 판 것으로 알려진 우물로 가셨습니다. 너무 피곤하셔서 이제 그 우물 곁에 앉으셨다고 했습니다. 때는 유대인의 시간으로 여섯 시, 우리 시간하고는 여섯 시간 차이가 나니까 정오 열두 시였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낮 열두 시, 한여름 떼약볕에 우리나라보다 더 더운 중동 지역, 여러분 사막 기후에서 낮 열두 시라는 것은 너무 더워서 아무도 움직이지 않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 남미 지역도 보면 이 중동 지역처럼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이제 시에스타라고 해서 낮잠 자는 그런 습관이 있습니다. 이때 사람들이 점심 식사 후에 한잠 그 단잠을 즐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열두 시는 아무도, 이 유대인 시간으로 여섯 시는 아무도 이때는 돌아다니지 않는 바로 그런 시간이었다는 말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그 우물 곁에 있었습니다. 깊은 우물 속에 생수가 퐁퐁 솟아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물 기를 그릇이 없으셨기 때문에 그림의 떡처럼 이렇게 내려다보고만 계셨을 것입니다. 이때 한 여인이 왔습니다. 이 여인은 무언가 사인이 있었는지 막 사람들의 눈길을 피하면서 사람들이 없는 것을 이렇게 확인하고 그리고 몰래 몰래 이렇게 정말 도둑고양이처럼 이렇게 나타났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로 그 여인, 그 여인과 지금 예수님 간의 대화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내용은 간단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을 좀 달라고 하셨고 여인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아멘. 당시 뭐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을 상종하지 않았다. 여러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죠. 혼혈민족이었기 때문에 우리나라로 말하면 몽골에 그냥 혼혈이라서 나쁜 것이 아니라 몽골에 끌려갔던 여인들이 돌아오면 환향녀라고 하면서 몸을 더럽힌 여자라고 경멸했던 것처럼 지금 이방인의 피가 섞였다고 지금 경멸했던 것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더구나 유대인 남자가 사마리아 여성에게 말을 거는 것은 이건 거의 금기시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지금 여인이 놀라서 물었습니다. 어, 어떻게 나한테 말을 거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가 지금 내가 지금 너에게 물을 달라고 이렇게 했지만 내가 진정으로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너가 나를 정말 안다면 너가 오히려 나에게 물을 좀 주세요 이렇게 말할 것이다. 굉장히 참 희한한 말씀을, 굉장히 흥미있는 말씀을, 그 이상한 말씀을 그 하셨습니다. 여자가 합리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지금 물기를 그릇도 없는데 아니 도대체 무슨 이 깊은 우물물을 어떻게 퍼서 나에게 무슨 물을 주신다고 오히려 내가 당신에게 물 좀 주세요 그렇게 말한다는 겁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아멘. 이 우물에서 물을 떠주는 것이 아니라면 도대체 이 우물, 이, 이 우물 때문에 이 우물을 준 야곱이 우리를 이렇게 먹이고 입혔는데 당신은 이 우물을 준 야곱보다 더 위대한 능력이 있다는 겁니까? 도대체 다시 당신이 무슨 능력이 있길래 지금 그런 말을 하십니까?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대답하신 것이 바로 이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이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물을, 이 물, 그 지금 여인이 줄 수 있는 그 물, 그 물 퍼었던 그 물은 마셔보았자 또 목마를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는 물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는 물은 이 육신적인 물이 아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적인 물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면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그래서 너의 심령 속에서 그 샘물이 솟아나서 영생토록 솟아나서 너에게 그런 삶을, 영원한 삶, 영원한 생명을 줄 것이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을 선포하셨는지요.
여러분, 도대체 그렇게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어떤 것인지를 묵상하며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영원한 생수가 되신, 되시는가를 우리 살펴봅시다. 첫째, 이 생수는 살아있는 물을 말합니다. 살아있는 물. 여러분, 호수에 있는 물은 우리가 마시지 않습니다. 고여있는 웅덩이 물은 마실 사람이 없죠. 그거 마셨다간 탈나니까요. 고여있기 때문에 그 물이 상하게 됩니다. 상한 물을 마시면 당연히 몸에 해를 끼치게 되겠죠. 여러분, 생수는 어떠합니까? 퐁퐁 솟아나는, 항상 흘러내려가는 그런 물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우물, 우물물이 생수인 것은 그 속에 있는 물을 푸면 또 솟아나오기 때문입니다. 퐁퐁하면서 바위 사이에서 그, 그 속에서 물이 솟아나오기 때문에 그 물은 우리에게 그런 너무나도 몸에 좋은 그런 미네랄이 있는 그런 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물은 어디에서 나오는 물을 상징합니까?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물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반석에서부터 물이 퐁퐁 솟아나는 것처럼 지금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물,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그 물을 상징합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의 근원이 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열두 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나를 통하여 내가 주는 물, 이 생수, 이 영원한 생수는 이런 것이다라고 지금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생수가 어디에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온다고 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영원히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이 생수는 어떤 역할을 합니까? 살아있는 물, 다른 말로 하면 그 물 안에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물은 그 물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생수를 공급받고 자란 나무들은 생명나무가 되어서 열두 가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그 잎사귀조차도 만국을 치료하는 능력이 있다. 생명의 능력이 있다. 지금 생명의 능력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생수는 살아있는 물로 우리를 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살아있는 물을 어떻게 얻을 수 있다고 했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구하는 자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고 했습니다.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너가 구하였을 것이다. 이 말씀은 너가 구하라, 그러면 내가 생수를 주겠다라고, 내가 이 생수를 주겠다라고. 지금 예수님은 물을 다오라고 했지만 사실은 그 여인으로부터 물을 얻어 마시려고 지금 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생수를 주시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나오는 그 생수를, 영원한 생명의 그 생수를 주시기 위해서 이 말씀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하라, 그러면 내가 생수를 주겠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한 말씀이죠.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우리도 주님께서 그렇게 구하라 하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생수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 생수는 어떤 인간과 비교할 수 없는 분으로부터 주어진다고 했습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길을 그릇도 없고 이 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아멘. 이 대화를 보면 예수님은 야곱보다 크시다는 것을 지금 의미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연합니다. 예수님은 야곱보다 크십니다. 여러분, 야곱보다 크기만 하십니까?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보다도 여러분 먼저 계셨던 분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은 지금 예수님의 선재성을 밝히시는 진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태초에 계셨기 때문에 태초에 계셨기 때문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아브라함보다도 먼저 계시고 야곱보다도 위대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 보면 예수님은 성전보다도 크시다 그랬고 요나보다도 더 위대하시다 그랬고 솔로몬보다도 아브라함보다도 더 위대하시며 모세가 지닌 영광보다도 더 뛰어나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이 주시겠다는 생수, 그 생수를 주시는 분은 당연히 야곱과는 비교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에게는 야곱이 대단한 존재였을 것입니다. 그들의 조상이었으니까요. 그러나 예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입니다. 여러분, 기억합시다. 이 세상의 그 어떤 위대한 인물도 예수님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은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자신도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출세하고 내가 아무리 대단한 것 같아도 여러분 인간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그냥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영원한 것을 주실 수 있는 분, 정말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고 우리가 붙들어야 되고 우리가 믿어야 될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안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새해를 맞이해서 정말 어떤 경우는 사람을 의지할 수도 있었겠지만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분, 영원한 생명의 그 물을 주시는, 생수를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생수의 주인이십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영원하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영혼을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했다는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여러분 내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정말 그 능력의 샘물, 권능의 샘물, 그 생명의 샘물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내가, 내가 영접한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그 샘물이 솟아나는 것을 여러분 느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좀 힘이 없다가도 그래서 쥐어짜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 아닙니다. 여러분, 쥐어짜서 내가 능력이 없는데 막 쥐어짜면서 무엇을 얻어내고 거기서 쥐어짠다고 여러분 뭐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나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풍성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권능의 예수 그리스도, 마르지 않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여러분 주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너 안에, 너가 내 안에 있으면 열매는 어떻게 맺는다고요? 예수님 분명하게 표현하셨습니다. 저절로 맺는다. 저절로 맺는다. 쥐어짜서 맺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억지로 막 노력해서 이를 악물고 해서 맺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맺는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그런 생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좀 힘들 수 있어요. 여러분, 안, 안 힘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힘들죠. 삶이 그렇게 뭐 호락호락하지 않고 이 땅의 삶이 뭐 그렇게 뭐 하나님께서 뭐 모든 길을 다 그렇게 편하게 해줄 것 같으면 여러분 뭐 그 세상이 제대로 돌아갈까요? 아마 제, 제, 제가 보기에는 안 돌아갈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가 비도 올 때가 있고 그 해가 쨍쨍할 때도 있고 뭐 겨울이 있으면 여름이 있고 여름이 있으면 봄도 있고 그 사계절도 있고 이게 모든 변화 속에서 그 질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다 보니까 더울 때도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추울 때도 있는 겁니다. 눈도 맞아야 돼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우리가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새 생명을 늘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은 생수의 강이 그 배에서 흘러나오는 것처럼, 여러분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것처럼 그런, 그런 은혜를 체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요? 목마르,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근데 어떻게 마시라 그랬어요? 믿음, 믿음으로 나를 믿는 자는, 여러분 믿음으로 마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지치고 힘들 때에도 여러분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역사하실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앞서서 싸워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믿으면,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경찰관이 내 앞에만 있어도 우리가 뭐 웬만한 사람들이 있으면 뭐 무섭습니까? 아주 그냥 어깨에 힘 빡 들어가갖고 다니죠. 물론 뭐 그 경찰 믿어봤자 별 볼 일 없겠지만, 우리나라 경찰 총도 없어서 사실 못 믿을 사람이지만 그래도 경찰만 있어도 믿을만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물며 하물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정말 이 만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입니다. 또 모든 것 위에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 내가 조금 고갈되고 조금 힘들다 할지라도 여러분 다시 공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우리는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마음껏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은 제주도 삼다수처럼 수질 좋은 물에 대한 말씀 아닌 거 아시죠? 생수를 주신 분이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바로 알자는 것입니다. 이 생수, 예수 그리스도가 생수가 되십니다. 그가 우리의 생수가 되으셔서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마시면 그분의 풍성함이, 그분의 영원함이, 그분의 순결함이 우리에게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넘쳐 흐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계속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이 생수는 목마름을 영원히 해결시켜주는 유일한 물입니다. 영원히 해결시켜주는 물. 여러분 이 목마름에는 육적인 목마름도 있지만 영적 목마름이 있습니다. 육적인 목마름이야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마시면 되고, 이거 아, 이렇게만 마셔도 갈증이 그냥 해소가 착 됩니다. 웬만한 생수보다 여러분 정말 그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먹으면 특히 땀 났을 때는 더 좋죠. 여러분 그런 생수는 한계가 있습니다. 잠깐 해결시켜 줄 뿐 여러분 영혼 깊은 곳에서 느껴지는 갈등을 해결시켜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 그 물뿐만 아니죠. 여러분 다른 세상의 어떤 것들, 여러분 우리의 갈증이 돈에 대한 갈증도 있죠. 출세에 대한 갈증도 있죠. 문제 해결이 되기를 원하는 갈증도 있고, 여러분 집을 구하시는 분들은 아 좋은 집 좀 만났으면 좋겠는데 그 갈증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그런 갈증들, 그걸 해소하는 것, 그것들은 잠깐 일시적인 겁니다. 여러분 좋은 집, 제가 우리 사택 한강뷰가 쫙 보이는 그 좋은 집, 제가 그 한강뷰 쫙 보이는 데서 제가 살 때 처음에 잠자는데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침대가 없어서 누우면은 그 야간 view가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laughs> 앉아서 이렇게 그, 그 쫙 한강을 내다보면서 야 이렇게 멋있는 걸 볼 수 있구나 그랬는데, 그 얼마 간다 그래서 제가 한 한 달 갔다 그랬나? 지금 저희 어, 어떻게 하고 사는지 아십니까? 암막 커튼 치고 삽니다. <laughs> 햇볕 들어오지 말라고 암막 커튼 치고 살 정도로 그거, 그거 세상의 거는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공급, 그 생수, 그 영원한 또 떡, 생명의 떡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고 마셔도 마셔도 배부르지 않고 그러면서도 여러분 그 안에서 풍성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생명을 우리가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누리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이 생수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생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했습니다. 이 생수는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에 마시면 목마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로 충만해집니다. 그러면 인생의 그 어떤 갈증도 해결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모든 문제에 여러분 정말 우리 영혼의 영혼의 갈증은 예수 그리스도만 들어오시면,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가 붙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마시면 여러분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생수는 내면으로부터 흘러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생수가 내면으로부터 흘러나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가 마셔서 해결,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얻어서 내가 뭔가 쥐어서 해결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면으로부터, 내 안에서부터, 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그렇게 흘러나오면, 계속하여 흘러나오고 흘러넘치게 되면 여러분 정말 나만 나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도록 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생수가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생수이시기 때문에 이 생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마실 수 있습니다. 믿으면 믿으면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가 충만하게 채워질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은혜, 뭐 특별한 신비한 그런 은혜가 있어야지, 뭐 성령 충만 먹으면서 뭐 나무 뿌리를 잡아야지만 그런 은혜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 내 안에 믿음으로 내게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나에게 주인이 되어주셔서 이제는 충만하시도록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인정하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서 그분이 나를 이끌도록 하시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생각하면서 정말 내가 지금 고아와 같고 내가 버려진 것 같고 내가 위기에 처한 것 같다 할지라도 사실은 여러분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위기에 처해 있지 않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평안이십니다. 그분은 영원한 평안이십니다. 그분은 영원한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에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충만해지면 우리의 모든 문제들은 우리의 내면에서부터 해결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꼭 기억합시다. 이 생수는 예수님으로부터만 얻을 수 있습니다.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유사품. 여러분, 겉보기에 시원하게 보인다고 다른 물을 찾으면 안 됩니다. 다른 물로 해결시켜 줄 수 있다고 여러분 말하지 맙시다. 그것은 불신앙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수를 공급하시며 우리를 살려주심을 잊지 맙시다. 그래서 성경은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생수의 그, 그 상품표는 뭐라고요? 예수님 표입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수를 주십니다. 영생을 주십니다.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생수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생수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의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내, 내게 오셔서 나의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죠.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죄만 용서해 주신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영원한 생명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영생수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또 내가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먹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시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라고. 여러분, 어디에서요? 천국 가서요? 천국에서도 누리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지금 오늘 이 시간부터 이 시간에도 누리라고, 어제도 누렸어야 되고 오늘도 누려야 하고 내일도 누려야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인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인이 가지고 있는 이 생수, 이건 일시적인 겁니다. 이거는 해결이 안 됩니다. 세상의 어떤 것들, 정말 생수가 될 만한 뭐 돈도 그렇고 뭐 명예도 그렇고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라서 그것으로는 해결이 될 수 없습니다. 있, 있으면 물론 좋지만, 있으면 좀 편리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그거 없다고 해서 우리의 영혼이 죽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그분이 있, 있느냐 그분이 없느냐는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죽음이냐 영원한 생명이냐, 그리고 이 땅에서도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누리기 시작하느냐 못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이 땅에서 누리지 못하면 결국 이 땅의 삶은 지옥 같은 삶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 중립의 삶은 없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면 결국 세상의 삶을 누려야 되는데 그러면 지옥의 삶을 경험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물론 조금씩은 자극적인 좋은 뭐 행복한 그런 일들은 일어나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 생명을 누리기 시작하고 그 생명을 인정하고 그 생명이 풍성해지는 것을 내가 깨닫게 될 때 여러분, 나의 삶이 이 땅에서부터 천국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자들이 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쓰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시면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그렇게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목마름을 해결시켜주는 이 유일한 생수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그런 분이심을 깨달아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그의 영원한 생명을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